안녕하세요. 오늘은 7월 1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. 현재 시각 6시 51분이고요. 동생하고 양평 용문에 있는 고바우 설렁탕에 다녀오기 위해 집을 나섰습니다. 오늘 구름이 많고 흐린 날씨지만 비는 내리지 않는다는 예보여서 아주 재미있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제가 너무 조용하죠, 형님?
에? <laughs> 아니요.
오늘은 제가 너무 조용하죠.
괜찮아요? 뭐 시원해가지고 뭐 달리기 너무 쾌적한데 뭐. 이야, 진짜 달리기 멋지다. 이야, 참.
어우, 춥네, 이제. <laughs>
야, 참. 좋다.
아,
네, 빨간 불.
이런 날씨에는 하루 종일 달릴 수 있겠죠?
그렇죠.
뭐, 시원하니 그냥.
시원하죠. 완전히 초가을 날씨인데
아,
한 24, 5도 정도 되고 햇빛 없고. 완전히
쾌적하네. 추월합시다.
응.
여기가 좋겠네.
여기 몇 번 와봤어요, 옛날에 와이프랑.
에, 용문회가 있구나, 저게.
모임, 뭐 하는가 봐.
응.
카톡이 모임 일정 주라네. 아, 진짜 시원하다. 아유,
아, 너무 좋다.
너무 상쾌하네. 아, 한여름에도 못하는 건 아니에요.
아,
중간중간에 이렇게 타면 돼.
그러니까. 이 맛에 친한 것 같아.
그러니까 이렇게 외곽으로 나오면 이렇게 시원하니 좋은데. 3.4km 남았네요. 다, 네.
가버렸네.
아, 다 와버렸네요. 고바우 설렁탕.
바로 여기 입구에 나오죠?
1km 남았어, 1km.
앞에 있나봐요. 300m 전이네. 저 앞에 있네. 고바우 설렁탕. 여기네. 어디로 하나, 어디로 하나. 들어가 보자. 아예 돌려놔야 되겠다. 나는 아예 돌려놓을게요. 고바우 설렁탕입니다. 고바우 설렁탕 보통. <laughs>
맛을 한번 볼까요? 아, 소금 넣어야 되겠네. 간이 안 돼갖고 나가. 살짝만 넣어보고. 아, 뜨겁다. 땀 흘리면 많이 흘리네. 이건 뭐지?
앞에 신호.
아유, 뒤에 반사 필름 잘 보이네.
잘 보여요?
어,
아까 없고 한 달려볼까?
어, 어. 한번 달리면 집이야, 이제.
여기가 미끄럽더라고, 자갈이.
에, 천천히 가면 돼.
오늘 아침 7시에 출발해서 경기도 양평 용문에 있는 고바우 설렁탕에서 아침 겸 점심으로 설렁탕 맛있게 한 그릇 먹고 가평으로 해서 포천, 연천에 있는 카페에 들렸다가 파주로 한 바퀴 돌아 이제 곧 집에 도착합니다. 오늘은 구름이 많이 끼어가지고 시원하고 쾌적한 라이딩 했고요. 점심때가 되니까 습도가 있어서 달릴 때는 괜찮지만 좀 이렇게 서 있으면 좀 덥네요. 현재 시각 14시 53분인데요. 이제 곧 집에 도착합니다. 여러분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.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